돌아왔어. 다시 왔어. 아, 반갑습니다. 그동안 제가 개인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스 신화를 한동안 하지 못했는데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김에 우리가 그동안 복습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조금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동안 다 까먹었을 거야. 그죠? 예, 복습을 좀 합시다. 복습을 하기에 딱 좋은 소재가 하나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리스 신화 소재로 한번 써먹으려고 했던 건데 바로 제우스의 부인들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제우스가 결혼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 그죠? 어? 부러운데? 결혼을 많이 했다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부인들끼리 막 질투를 엄청 해. 질투를 엄청 많이 하고 뭐 자식들이랑 얽히면서 막 정치 싸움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이것만 알아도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다 연관이 돼 있어요. 그리스 신화 안에. 그래서 그동안 들었던 내용들을 좀 우리가 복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리스 신화, 우리 제우스의 부인들 알아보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부 일처제예요. 그쵸? 한 명 한 명씩만 1대1로 결혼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예전만 해도 그렇지가 않았어. 무려 이 그리스 신화에서는 말이죠. 제우스가 사실 부인이 몇 명인지 가늠도 안 돼. 그냥 어림잡아도 30명 이상이에요. 아, 씨, 성공한 남자야. 그죠? 제우스. 괜히 왕이 아닌가 봐. <laughs> 되게 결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막 진짜로 닥치는 대로 했어, 결혼을. 그래서 뭐 부인들이 굉장히 많고 뭐 싸움도 굉장히 많아요. 뭐 여자들끼리 질투 뭐 이런 것들. 근데 뭐 다 알아볼 수는 없어. 그건 좀 무리고 대표적인 부인들 10명만 한번 뽑아봤습니다. 10명. 자, 첫 번째 부인은요. 얘예요. 자, 첫 번째 부인이에요. 이뻐. 와, 씨. 이봐. 제우스가 탐을 낼만 해. 아유, 저 봐요. 피부 뽀얀 거. 첫 번째, 제우스가 가장 처음 결혼한 여자가 되겠습니다. 이름이 메티스라 그래. 메티스. 메티스라는 이름의 뜻은요, 지혜로운 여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원조 지혜의 신이 되는 거죠. 제우스의 아빠가 누구예요? 크로노스, 그죠? 크로노스가 자식을 낳기만 하면은 다 잡아먹은 적이 있었어. 왜냐면은 크로노스의 자식들이 자기를, 아빠를 왕에서 몰아낼 것이다 라는 예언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크로노스가 이것 때문에 항상 걱정이 많았어요. 그래서 잡아먹은 겁니다. 그래서 자식들을 막 잡아먹었는데 단 한 명, 막내 아들만 잡아먹히지 않았습니다. 운 좋게 살아남았죠. 그게 제우스야. 제우스는 어때? 아빠한테 잡아먹힌 자기의 형제들을 구하기 위해서 티탄족의 신인 오케아노스라는 신을 찾아갑니다. 자, 근데 찾아갔다가 자기 그 딸이랑 오케아노스의 딸을 소개받으면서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메티스인 거지. 네, 오케아노스의 딸입니다. 오케아노스가 그럼 누군지 좀 알아야겠죠. 오케아노스는요, 바다의 어원, 오션이에요. 그 이제 오션이라는 이름의 어원이 된 겁니다. 오케아노스라는 이름에서 바다라는 이름이 생긴 거예요. 포세이돈이 우리가 바다의 신으로 알고 있죠.
포세이돈 이전의 바다의 신을 맡던 선배가 되겠죠. 포세이돈의 선배쯤 될 것 같습니다. 자식을 겁나 많이 낳았어요. 오케아노스가 3,000명의 아들과 어이 힘도 좋아. 3,000명의 딸을 낳았어요. 자식이 6,000명이야. 남자 3,000, 여자 3,000. 그 여자 3,000명 중에 한 명이 메티스입니다. <laughs> 와, 씨, 뭐지? 아무튼 뭐 이래요. 오케아노스는 자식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애들 이름을 못 외우지 않을까요? 그죠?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아들이랑 딸로만 나눠서 그룹으로 불렀어, 애들을. 아들들아, 딸들아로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 아들은 자기의 이름을 따서 오케아니스라고 불렀고요. 딸들은 여성형 오케아니데스라고 불렀습니다. 제우스가 이제 메티스가 제우스랑 이제 결혼을 했어요. 그죠? 결혼을 하면서 제우스를 도와서 했던 일로는요. 결혼 후에 제우스에게 토하는 약을 줍니다. 자, 이 사진 볼까요? 이게 크로노스가 제우스의 형제들을 잡아먹은 사진입니다. 지금 뱃속에 이렇게 막 애들이 있죠. 저기 이제 그 제우스의 형 누나들인 겁니다. 자, 도와서 한 일이 이제 이 형제들을 찾으러 가잖아. 결혼을 했고 제우스에게 토하는 약을, 여보 이거를 가지고 가세요. 토하는 약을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제우스가 이 크로노스한테 찾아가서 그 약을 먹입니다. 그래서 이제 형제들을 토하면서 구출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일을 한 적이 있어요. 제우스가 그러면 형제들을 구했잖아, 그지? 형제들을 구한 뒤에 본격적으로 한 일이 뭔지 알아요? 진짜 예언대로 이 크로노스를 몰아내는 일을 합니다. 티탄족인 아빠와 싸우게 되죠. 이게 10년 동안 벌어졌던 그 티타노마키아 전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얘기 많이 했었죠, 그동안. 이때 티탄족이면서도 메티스는 티탄족이야. 그러면서도 제우스의 편에서 싸우게 됐습니다. 뭐 결혼을 했으니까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을 것 같아요. 티타노마키아 전쟁을 10년 동안 했어. 제우스가 이겨버려요, 여기서. 제우스 혼자 싸운 게 아니고 제우스도 막 이렇게 친구들 불렀지. 막 이렇게 나랑 같이 우리 신세계를 열어보자. 이 정권을 교체하자. 뭐 이러면서 전쟁에서 이겨요. 그러면서 제우스가 신들의 왕이 된 겁니다. 티탄족의 크로노스 몰아내고 왕자리에 딱 앉는 거지. 자, 이러한 과정으로 우리가 제우스를 신들의 왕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이러한 과정을 거친 거예요. 자, 봐봐. 결혼도 한 상태이고 이미, 그리고 왕도 됐어요. 그럼 이제 뭐 해야 되게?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결혼했고 왕이 됐어. 그러면요, 애를 낳아야 돼요. 왜? 자신의 왕권을 강화해야 되잖아. 내 대를 이어줄 사람들이 필요하잖아. 애를 낳아야 돼. 자, 애를 낳아서 이제 메티스랑 이제 뭐 라면을 막 먹겠지. 자, <laughs> 근데 이때 제우스에게 한 가지 예언이 내려집니다. 뭐냐면은 제우스도 자기 아빠인 크로노스처럼 자식들에 의해서 왕의 자리를 빼앗길 것이다 라는 예언이 있었어요. 제우스가 어때? 불안하잖아. 신들은요, 자기 자리를 뺏기는 거를 엄청 불안해합니다. 이래서 이제 엄마 아빠들이 공무원을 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잘릴 일이 없으니까, 안전하니까. 이런 직장을 찾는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이때 제우스가 자기 자식들에게 몰아내질 것 같으니까 했던 선택이 크로노스랑 똑같은 선택을 했어요.
뭐냐면은 크로노스는 자식들을 잡아먹었지 제우스는요 자식이 아니라 아예 이 메티스 자기 부인을 잡아먹습니다. 애를 못 낳게 하려고. 그래서 메티스가 제우스한테 잡아먹혀요. 뱃속으로 들어가서 살게 돼요. 그래서 제우스가 끝끝내 왕의 자리를 지키게 돼버리죠. 애를 못 낳게 되니까 낳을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왕을 지키는데 어느 날 제우스가 두통이 오는 거야. 막 머리가 막 지끈지끈하는 거야. 막 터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죽겠는 거야. 왕인데 일을 못하니까 정사를 돌보지 못하니까 다른 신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야, 이 제우스 얘 이거 왜 이러지? 얘 뭐냐? 술을 먹어서 그런가? 뭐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회의를 하다가 얘 이거 머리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다. 제우스 머리에서. 얘 제우스 머리 한번 까보자. 뭐가 들어있나. 그래서 머리를 쪼개봤더니 거기에서 웬 아이가 태어나 버립니다. 요 사진인데요. 아테나인 거예요. 지혜의 신이죠, 아테나. 왜냐면은 메티스를 잡아먹을 때 이미 애를 임신하고 있는 상태였어, 아테나를. 그러니까 제우스의 몸 안에 메티스가 있고 메티스의 몸 안에 아테나가 있는데 이 아테나가 제우스의 머리를 통해서 태어나 버린 거죠. 예. 아테나를 지혜의 여신, 뭐 전쟁의 여신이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그렇게 알고 있죠. 왜냐면은 제우스가 전쟁을 통해서 왕이 됐지. 그 전쟁의 신, 그리고 메티스는 지혜의 여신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 아빠와 엄마의 두 가지를 물려받아서 태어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아테나를 두고 전쟁의 신, 뭐 지혜의 여신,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것 같아요. 이때 메티스는 잡아먹히면서 평생을 제우스 뱃속에서 살았다 그래요. 근데 죽은 게 아니고 몸 안에서 살면서 제우스랑도 대화를 했대. 뭐 무슨 이 신화니까 뭐 이해를 해야겠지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서 뭐 제우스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똑똑하니까 이렇게 조언도 좀 해주고 이렇게 몸속에서 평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부인, 제우스의 첫 번째 부인은 지혜의 여신 메티스였습니다. 자, 두 번째 갈 건데요. 자, 사진을 보여줄 테니까 과연 누구인지 한번 기억이 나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요 사진인데, 아, 제우스의 둘째 부인이에요. 일단 몸매 봐, 저 골반. 결혼을 하고 싶죠? 일단 남자분들이 다 봤을 때, 그죠? 자, 이게 누구일까? 테미스라고 합니다. 어떻게 태어났냐면요, 크로노스의 여동생이에요. 하늘의 신 우라노스, 땅의 신 가이아 사이에서 태어난 12명의 티탄 가운데 한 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우스는요, 지 고모랑 결혼을 하게 된 거죠. 그죠? 아빠의 여동생이랑 결혼한 거란 말이야. 이렇게 된 겁니다. 테미스는 딱 봤을 때 어때? 이거 우리 많이 본 적 있는 그림이에요. 자, 사진을 좀 비슷한 걸 보여줄게. 이 테미스를 모델로 한 동상을 우리가 법원에서 볼 수 있어요. 이 사진 본 적 있죠? 법원을 안 가봤지만 이 사진은 본 적이 있을 거야. 이 동상을. 그죠? 테미스, 이게 테미스입니다. 법원 앞에 있죠. 테미스는요, 정의의 신이에요. 정의의 신. 정의와 법과 질서의 신입니다. 그래서 이 테미스를 상징하는 동상을 법원의 앞에 세워놓는 이유가 이 정의 때문인 거죠. 이런 뜻 때문에. 그래서 테미스는 신들과 인간들 사이에서도 많은 질서와 규칙을 만들어주는 신이 되는 겁니다.
테미스가 제우스랑 결혼하면서요, 자식을 되게 많이 낳았어요. 많이 낳았어. 아, 제우스가 진짜 힘이 예. 힘이 좋은가? 뭐 좋은 거 많이 먹나? 아무튼 이 부분이 좀 재밌어. 낳은 자식들이 호라이라고 하는 새 여신을 낳았어요. 일단 이 주요 여신이 호라이라고 하는 새 여신인데요. 1대와 2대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6명 이상의 딸을 낳았다는 거죠. 1대 호라이들을 3명을 낳았고 2대 호라이를 3명을 낳았어요. 호라이라 불러, 이 3명을. 예. 호라이 1대인데 1대가 재밌어. 얘네들이 3명인데 계절의 신입니다. 첫 번째 앞에 있는 저 분홍색이 이름이 탈로예요. 탈로. 그리고 두 번째가 아욱소, 세 번째가 카르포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첫 번째 순서로 꽃 피움, 자람, 열매 맺음 순서예요. 그러니까 이게 농작물의 재배랑 관련이 있는 거야. 이런 신들을 낳은 건데, 봐봐. 맨 앞에가 봄이야, 봄. 봄에는 꽃이 펴. 여름에는 이 꽃이 자라요. 그리고 가을에는 열매가 맺혀. 추수를 해. 이렇게 해서 봄, 여름, 가을을 낳은 거예요. 호라이들을. 자, 근데 겨울이 없죠. 사계절이래야 되는데 고대의 그리스인들은요, 계절을 세 가지로만 나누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겨울이 있잖아, 그죠? 지금도 겨울이야. 겁나 추운데. <laughs> 자, 세 가지였던 계절에 하나가 추가돼. 겨울이 추가된 이유는요, 조금 이따가 나옵니다. 그때 알아보도록 할게요. 테미스는 로마 신화에서는요, 유스티티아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저스티스의 어원이 되는 거지. 저스티스. 정의의 여신이다 보니까는 뭐 신들과 인간 세계의 질서와 규칙을 정하는 일을 많이 했었다고 합니다. 요 정도로 이제 그리스 신화에는 등장합니다. 아, 이 몸매가 너무 끝장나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현재 좀 이렇게 아이돌을 해도 괜찮을 정도의, 아, 괜찮습니다. 두 번째 부인, 예. 두 번째 부인이었습니다. 테미스였어요. 세 번째 부인입니다. 제우스가 결혼한 세 번째 부인. 자, 아, 일단 또 미모가 크게 볼까요? 아, 또 장난 아닌데 뭐 거의 포카리 스웨트 느낌이 나기도 하고. 자, 요 신의 이름은 뭘까? 에우리노메라고 합니다. 에우리노메 세 번째 부인인데요. 제우스의 고모 부인, 아까 얘기했었죠. 오케아노스의 딸이에요. 오케아노스의 딸입니다. 첫째 부인이었던 그 메티스와는요, 자매가 됩니다. 제우스는 자매랑 결혼을 한 거야. 둘 다 언니 동생이랑. 그리스 신화에서 이 에우리노메의 일화로는요, 제우스의 정실 부인인 그 헤라 알죠? 헤라가 헤파이스토스라는 아들을 낳았는데요. 헤파이스토스가 너무 못생겼어요. 너무너무 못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헤라가 이거를 자식을 버려요. 이렇게 못생긴 애는 내 자식이 될 수가 없어. 버려버려요. 그래서 이 버린 헤파이스토스를 에우리노메가 길 가다가 우연히 발견해가지고 대신 키웁니다. 그게 에우리노메의 역할이었어요. 에우리노메가 이제 제우스랑 결혼을 하면서 카리테스라고 부르는 세 딸을 낳습니다. 보통 왜 딸을 세 명씩 낳죠? 카리테스. 아, 얘네도 이뻐. <laughs> <laughs> 카리테스라고 부르는 세 딸인데요. 카리테스는요, 산미의 여신이라는 뜻이 있어요. 산미의 여신. 그러니까 딸들이 다 이뻐서 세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여신들이라고 합니다. 각각 뭐 명랑함의 여신, 뭐 풍요로움의 여신, 아름다움의 여신을 상징하는 딸들이에요. 근데 이 딸들이 누구의 시녀로 가, 어떤 여신의 시녀로 일을 하게 살게 되는데, 일을 하면서, 자, 미의 여신 중에 끝판왕이 있죠. 아프로디테의 시녀가 됩니다. 예. 각각 뭐 다 한가닥하지만 아프로디테한테는 되지 않는가 봐. 에우리노메에 관한 이야기는요, 그렇게 사실 많지가 않은데요. 왜냐면은 성격이 좀 얌전하고 착하게 묘사가 돼요, 그리스 신화의 내용에서. 그렇다 보니까 아마 헤라나 다른 제우스의 부인들 사이에 어떤 권력 싸움에서 좀 서열이 밀렸던 것 같아. 그래서 그리스 신화 자체에는 어떤 스토리가 많지 않아요. 지분이 별로 없다. 이래서 예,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이쁜 엄마에게서는 이쁜 딸들이 나온다. 엄청난데요. 예, 세 번째 부인은 에우리노메였습니다. 어우, 센 누나가 또 나옵니다. 이 타이밍에. 굉장히 센 누나인데요. 이름이 데메테르라고 합니다. 제우스의 넷째 부인이에요. 제우스의 근데 친누나예요. 친누나. 그래서 센 게 아니고 데메테르의 역할 때문에 센 누나라고 부르는 건데, 데메테르의 상징은요, 농사와 수확의 신입니다. 그래서 데메테르는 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고대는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농사를 통해서 나라나 개인들이 유지하잖아, 가정들이 농사를 통해서. 그러다 보니까는 보리나 곡식, 뭐 밀 이런 것들이 화폐의 개념이 있었어요. 가장 최고로 칠 수밖에 없죠. 그거를 관장하는 게 데메테르였어. 데메테르의 말 한마디에 이 보리나 밀들이 풍년인가 흉작인가 이게 결정된단 말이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섬기던 신이었어요, 인간들이. 그러다 보니까 데메테르에게 권력이 생기죠. 지지자들이 많아지니까. 예. 제우스가 아무리 신들의 짱이고 남편이라지만, 그죠? 신들의 왕이지만 데메테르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서 제우스가. 왜? 데메테르가 화가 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 해에 흉작이 들어버려요. 곡식이 안 자라. 그 농작물이 안 자란다. 그럼 인간들이 추수를 많이 못하죠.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알아? 신들에게 곡식을 바치지 못해. 제사를 못 지내니까 신들이 받아야 될 식량들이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제우스가 신들의 왕이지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 자기한테 떨어지는 게 적어지니까요. 곧 데메테르는요, 올림포스 산에 숨겨진 권력자이자 비선실세였던 겁니다. 숨겨진 권력자였던 거지. 데메테르라는 이름의 뜻이요, 뭐냐면은 그리스어로 대가 땅이에요. 땅. 그리고 메테르는 어머니입니다. 합치면은 땅의 어머니란 뜻이 있죠. 곧 농사를 말한다는 거지. 로마 신화에서는 데메테르를 다르게 불러요. 케레스라고 부릅니다. 케레스. 자, 케레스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요거 뭐야? 요거 시리얼이죠. 케레스라는 이름이 시리얼로 바뀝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리얼, 케레스의 어원이 된, 케레스가 어원이 된 거죠, 시리얼의 이름. 그래서 곡물, 예전에 시리얼을 요즘에는 이렇게 과자처럼 만들지만 예전에 이렇게 곡물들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시리얼이라는 이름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근데 제우스가 사실 우리가 지금 제우스의 부인들 얘기하지만 제우스가 부인을 지금 벌써 넷째잖아. 제우스렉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뭐야? 바람둥이이기 때문에, 부인을 겁나 많이 뒀기 때문에 몰래 결혼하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데메테르도 바람이 난 적이 있어요, 사실. <laughs> 바람이 났었는데, 자, 이 얘기가 완전히 막장인 게 되게 재밌어. 막장이니까 재밌는 것 같아. 제우스가 몰래 인간 여자랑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있어요. 얘인데, 얘 여기 이 남자인데 이름이 이아시온입니다. 이아시온이라고 하는데 잘생겼대요. 굉장히 잘생겼다고 그럽니다. 데메테르가 바로 이 이아시온을 보고 반한 거예요. 개막장이죠. 자기 남편이 바람나서 낳은 자식이랑 바람이 난 거야. 헐랭썰? 말도 히그머니 나지 거의 진짜. 제우스가 이 사실을 결국 알아요. 지도 바람 피는 주제에 자기 부인이 바람 폈다고 이 사실을 알고 벼락을 쳐가지고 이 이아시온 자기 아들을 벼락을 내려가지고 죽여버립니다. 겁나 무서워 제우스. <laughs> 자, 아까 그 얘기 기억나요? 왜 봄, 여름, 가을밖에 없었는데 겨울이 생겼는가? 이제 겨울에 대한 이야기가 데메테르에서 나와요. 자, 겨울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메테르는 지 동생인 제우스랑 결혼하면서요, 딸을 낳았어요. 자, 얘입니다. 요 딸의 이름은 페르세포네라고 합니다. 겁나 이쁘지? 이쁩니다. 페르세포네라고 하는데 이 페르세포네를요, 제우스의 형 중에 하나인 지하의 신 하데스가 납치해가요. 막장이지. 결혼하려고 납치해간 거야, 강제로. 그러니까 자기 조카를 납치해간 거야, 하데스라는 애가. 자, 하데스는 지하의 신이니까 딸이 지하세계에 끌려갔어. 데메테르의 딸이. 화가 나죠? 화가 나니까 어때? 농작물이 안 자라는 거지, 화가 났으니까. 그죠? 땅이 메마르고 곡물들이 죽기 시작합니다. 어때요? 제우스가 나서야지. 왜? 나한테 당장 올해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Day에 떨어질 것들이 없어. 인간들이 바칠 제사거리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나서기 시작한 건데 하데스에게 찾아가요, 제우스가. 그래서 페르세포네를 돌려줘라. 이거 뭐 하는 거냐, 형. 아무리 형이지만 이거 좀 너무하셨다고. 돌려주시라고. 우리 지금 아내가 화가 나셔서 지금 보리와 밀과 보리가 자라지 못한다 막 이런 얘기 했던 거지. 하데스는 자기 동생이지만 제우스라는 신이 왕이 말하니까 어때? 따라야 되겠지. 그래서 이 페르세포네를요 보내줍니다. 안 되겠다. 나 이거 눈치 보이고 내가 잘못한 것 같다. 너 보내줄 테니까 돌아가라. 엄마한테, 데메테르에게 돌아가라. 라고 하면서 도시락도 싸줘요. 완전 반성한 것 같지?
길 가다가 먹으면은 배고프면 먹으라고 도시락을 싸주는데 석류 열매를 싸줬대. 석류 열매. 근데 여기에는 또 비밀이 숨어있지. 저승의 음식을 먹은 자는요, 그 주인의 소유가 된다라는 규칙이 있어요. 이거를 알려주지 않고 도시락을 싸준 거야. 먹이려고. 하데스가 이걸 몰래 이용하는 거죠. 페르세포네가 이 열매를 먹으니까 어때? 죽을 때까지 하데스의 소유가 돼버리지. 돌려주는 척 해놓고 트릭을 건 거야. 결국 제우스가 중간에 다시 나서요. 형 이거 뭐냐고 지금 하데스한테. 형 이거 이러면 안 된다고. 자, 다시 이러지 말고라고 이제 재협상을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미 이걸 먹었잖아. 그럼 규칙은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석류 열매를 먹은 기간만큼만 합의를 봤어요. 그 석류 열매를 먹은 기간만큼만 저승에서 살고 나머지는 엄마한테 보내자. 데메테르 옆에서 지내게 하자라는 협의를 최종 결의안을 내버립니다. 이때 석류 열매를 페르세포네가 먹은 기간이요, 4개월이에요. 그래서 4개월 동안은 지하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1년에 4개월은 데메테르랑 떨어져서 살죠. 데메테르가 지 딸을 만나면은 마음이 편해져. 그래서 곡물들이 막 자란다. 근데 4개월 동안 떨어지죠. 그러면은 페르세포네랑 떨어져 있는 기간은 일을 하지 않았다 그래요. 그동안은 식물이 자라지 않게 되고 데메테르의 흰 눈물이 땅을 뒤덮었다고 합니다. 이 4개월이 겨울이 생긴 이유예요. 재밌죠? 이게 겨울이 만들어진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하늘에 눈이 내리는 거는요, 데메테르가 페르세포네랑 떨어져 사는 4개월간 눈물을 흘릴 때 그 흰 눈물이 떨어지는 게 그게 눈인 겁니다. 재밌죠? 네 번째 부인은, 이게 하데스 때문에 겨울이 생겼어. 겨울 완전 싫어, 추워서. 자, 네 번째 부인 데메테르였습니다. 다섯 번째, 제우스가 다섯 번째로 결혼한 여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부인은요, 이건 또 뭔가요? 일단 뒤태 보소. 제우스가 탐을 낼 수밖에 없네. 이게 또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누굴까요? 일단 굉장히 호리호리한데, 다섯 번째 부인의 이름은요, 므네모시네라고 합니다. 므네모시네라고 하는데요, 티탄족이에요. 므네모시네도. 그래서 제우스의 아빠인 크로노스의 형제들 중 하나입니다. 또 고모랑 결혼한 거야. 제우스가 티탄족과 전쟁을 했죠. 티타노마키아 전쟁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긴 후에 왕의 자리에 올랐어. 이제 다 알지, 그지? 이때 전쟁에서 이기고 뒤풀이를 해요. 그러니까 이 승리자들끼리 모여서 술 한잔하는 그 파티 자리인 거지. 근데 이 파티 자리가 너무 썰렁한 거야. 술과 고기밖에 없어. 이 신들이 그동안 애 낳고 결혼하고 싸움질이나 할 줄 알았지 뭐 노래를 알아, 춤을 알아, 아무것도 몰라. 재미가 없는 거야, 파티가. 그래서 이 제우스가 므네모시네를 데리고 산속에 들어가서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9명의 딸들을 낳게 돼요. 아우씨. <laughs> 9명을 낳습니다.
얘네들이 무사이가 됩니다. 무사이라고 불러요. 이 딸들 9명을요. 자, 무사이를 영어로 근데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뮤즈라고 부릅니다. 무네모시의 딸들은요, music, 음악의 어원이 되는 예술의 신, 뮤즈들이 돼요. 그래서 예술의 신들이에요. 이 9명의 딸들이. 다 예술을 다 하는 딸들입니다. 뮤즈들은 올림포스 산에서 아폴론을 도와서 음악을 같이 연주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때 무슨 악보가 있어. 누가 악보를 만들어. 이 고대 그리스에, 그죠? 그러니까 보고 연주를 할 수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뮤즈들이 연주를 할 때 음악을 다 외워서 했대요. 근데 어떻게 외우게? 엄마가 있잖아. 므네모시네를요, 기억의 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엄마의 기억을 물려받아서 음악들을 다 외운다. 뭐 이런 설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스 신화가. 이 뮤즈들이 맡았던 9가지의 예술 분야가 뭐냐면요. 뭐 사학, 역사 얘기하는 것 같아요. 사학, 뭐 서사시, 비극, 희극, 연애시, 사랑 얘기, 그다음에 음악, 무용, 서정시, 천문학들이었습니다. 9개 이렇게 있었어요. 이 9명의 신들이 한 집에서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 집 이름이 있었어요. 므네모시네가 이름을 붙였는데 무세이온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므네모시네가 붙인 이름이에요. 여기에 봐봐, 잘 생각해봐. 이 무세이온이라고 하는 곳에는 9명의 예술의 신들이 살죠. 그러니까 온갖 예술들이 한 집에 모여있으니까 어때? 이 집이 박물관 같지 않을까? 예술박물관, 그죠? 자, 그래서 박물관이라는 거는 어때? 역사적 기록들이 모여있는 기억이 있는 장소, 기억의 신, 그죠? 기억이 있는 장소기도 하단 말이에요. 이 집이 무세이온인데 영어로는요, 뮤지엄이라고 불러요. 박물관이 이 집에서 나온 이름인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박물관의 뜻이 기억의 신인 므네모신의 자식들이 모여있는 집인 뮤지엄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리스 신화를 이렇게 공부하다가 보면은 이렇게 뭔가 딱 맞아떨어지는 느낌들이 있어. 오, 되게 뭔가 정확해, 그죠? 이렇게 딱딱 맞아떨어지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5번째 부인이었고요. 기억의 신, 뮤즈의 엄마, 므네모시네였습니다. 디테일. 누구게? 아마 좀 많이 이름을 많이 들어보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리스 신화를 좋아하지 않으면은. 6번째 부인인데요. 레토라고 합니다. 레토. 티탄족의 여신이었지만 티타노마키아 전쟁에는 참여를 하지 않았다고 해요. 제우스의 부인이 많다 보니까 서로 질투들을 많이 할 수밖에 없잖아. 저기 집이가 내 남편이랑 더 친하네? 막 이럴 수 있잖아, 그치? <laughs> 그럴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그 부인들의 권력 다툼에서 가장 고생을 했던 신이 레토입니다. 여기 지금 보면 그러니까 애를 둘을 낳았죠. 요 애들의 얘기할 겁니다. 레토가 쌍둥이를 임신해요. 제우스랑 결혼하면서. 제우스의 아들, 딸이었는데 이 사실을 안 헤라가 헤라는 레토 다음에 결혼한 7번째 부인입니다. 이따 나와요. 아마 헤라가 결혼하고 나서 레토에게 아이가 생겼던 것 같은데 출산이 다가오니까 만삭이 딱 되니까 헤라가 히스테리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레토가 이제 애를 낳아야 되는데 만약에 해가 비치는 땅에서 애를 낳게 되면은 그곳을 물바다로 만들어버리겠다라는 선언을 해요. 헤라가. 빡친 거지. 지만 애 낳아서 지만 왕비이고 싶은데 왕자를 지만 두고 싶은데 자기보다 먼저 결혼한 자가 애를 낳으려고 하니까 질투가 생긴 거야. 질투가. 자, 이런 선언을 하니까 헤라를 무서워하던 신들이랑 인간들이 레토를 피하게 합니다. 아, 내 주변에서는 애를 낳지 않았으면 좋겠어가 되는 거야, 전국적으로. 헤라가 이렇게 레토를 질투한 이유가요, 이런 이유예요. 예언이 또 있었는데 레토가 낳는 쌍둥이 자식들이 제우스 다음 가는 권력을 누리게 된다라는 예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헤라가 그래서 빡칠 수밖에 없었던 거야. 자, 헤라는 결국 레토는 결국 헤라를 피해서 해가 닿지 않는 곳을 찾아다녀야 했어. 애를 낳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남은 공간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데스가 있는 저승밖에 없어. 지하세계. 근데 저승에서 애를 어떻게 낳아? 저승 가면 죽는 건데. 그래서 레토가 결국 애를 낳을 곳을 막 찾다 보니까 바다밖에 없는 거야. 바닷속. 그래서 바다로 갑니다. 그래서 바다의 신을 불러요. 포세이돈인 거지. 포세이돈을 불러서 상담을 합니다. 저기요, 오빠. 형부인가? 뭐 이렇게 아무튼 얘기해. 그리고 애를 낳아야 되는데 사정이 이렇다, 헤라 때문에. 그러니까 섬 하나만 빌려달라라는 말을 합니다. 근데 섬이어도 해가 비치잖아. 그죠? 근데 이러다 보니까 포세이돈도 헤라가 무서웠거든. 눈치가 보이고. 그래서 머리를 씁니다. 도와주고 싶으니까. 머리를 굴리다가 바닷속에 잠겨있는 섬 하나를 위로 솟아오르게 해요. 왜냐면 바닷속에 잠겨있었으니까 그동안 해가 비치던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섬에서는 헤라의 저주가 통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렇게 했어. 그래서 이 섬에서 애를 낳으려고 했는데 헤라가 레토의 출산을 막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지 저주가 안 통하니까 헤라를 이제 자기의 능력으로 막으려고 했던 거야. 헤라가 출산의 여신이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출산 담당자야. 그러니까 헤라가 뭔가 힘을 쓰면은 출산을 못해, 신들이라도. 그래서 진통만 겪고 애가 안 나오는 거야. 애를 낳지 못하니까 테미스가 나섭니다. 아까 그 두 번째 부인 테미스. 정의의 신이죠. 정의롭지 못하다는 거지, 헤라가. 그래서 테미스가 레토의 출산을 돕기 위해서 헤라에게 금목걸이를 선물해줍니다. 이거 받고 레토가 애를 낳게 해줘라. 뇌물을 준 거야. 아니 이건 뭐 정의롭나? <laughs> 정의의 신이 뇌물을 줬어요. 근데 거절해, 헤라가. 이 보석 좋아하는 헤라가 이것도 거절을 해요. 이렇게 권력이 무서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테미스는 이 방법이 안 통하니까 한 명의 신을 레토의 옆으로 보내주는데요. 얘를 보냅니다. 얘의 이름이 길어. 에일레이티이아라고 합니다. 에일레이티이아. 또 다른 출산의 신이에요. 레토에게 보내줘서 결국 애를 낳게 합니다. 근데 웃긴 게 이 에일레이티이아가 헤라의 딸이야. <laughs> 완전 막장이죠. 정치 싸움 덜덜해. 엄마를 배신한 거야, 딸이. 그죠? 경쟁자를 도와주게 된 거잖아, 자기 딸이. 그러다 보니까 결국 낳게 되는 아들이 누군지 알아요? 태양의 신 아폴론, 그리고 달의 신 아르테미스입니다. 결국 태어났어. 아이를 낳으니까 어때? 헤라도 더 이상 어쩔 방법이 없어. 왜? 애를 낳지 못하게 하면은 자기가 더 강한 권력이 생기기는 하지만 결국 이 둘을 낳아버렸잖아요. 후덜덜한 신을. 그래서 예언대로 제우스의 뒤를 잇게 될 애들이기 때문에 헤라가 아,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다. 잘 보여야겠다는 생각을 들었나 봐서 출산하자마자 레토에게 헤라가 화해 신청을 합니다. 화해하자. 그런 뒤에 이제 화해를 했대요. 그리고 나서 레토가 올림포스 산으로 들어가서 이제 제우스의 궁전에서 살게 됐다고 합니다. 이게 권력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진짜. 이거 거의 뭐 진짜 그리스 신화, 이 신화일 뿐이지 진짜 뭐 정치판 보는 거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거의 뭐 우리나라 사극, 여인천하 이런 느낌, 그죠? 자, 여섯 번째 부인은 레토였습니다.